다음 엔터주 볼게요. 엔터주의 장점은 관세 영향이 없다. 그리고 한한령 해제 기대감 두 개가 주요하게 있고, 제이와이피 박진영이 오십억 자사주를 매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슈카 방송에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정도 단기적으로 하락이 나올 수 있지만 장기로 보면은 매우 좋은 자리다 라고 했죠. 근데 따라 들어갔으면 반토막 당해가지고 엄청나게 괴로웠습니다. 이렇게 대표도 주가의 저점과 고점을 모르기 때문에 분할 매수를 해야 되는 거고, 단기 포지션이면 손절도 짧게 잡아줘야 되는 거고요. 만약에 내가 단기 포지션이야. 그리고 박진영을 따라 들어갔어. 그럼 하락할 때 멀뚱멀뚱 가만히 기다리는 게 아니라 적정선에서 손절을 하고 이렇게 돌아 나오는 구간, 제가 추천드렸던 시월 말 이런 구간에서 회복 시 재매수를 했어야 되겠죠. 아니면 뭐 박진영과 똑같이 뭐 삼 년 오 년 본다. 나는 뭐 마이너스 오십이 나오든 마이너스 팔십이 나오든 그냥 끝까지 가져가 보겠다. 누가 이기나 해보자. 이렇게 뭐 장기로 포지션 대응하시는 거고. 여튼 제가 추천드린 타점은 항상 요런 역배열 돌파가 나오는 자리입니다. 끊어주는 자리를 확인을 해야 돼요. 박진영이 들어갔던 자리는 뭐 아무런 타점도 없는 자리에서 그냥 낙폭이 과했다. 떨어지는, 떨어지는 칼날을 잡은 거예요. 그냥 떨어지는 칼날을 잡지 말고 타점을 잡고 하도록 하자. 중장기로 들어간다 하더라도. 최근에도 여기 주황색에서 한 번 더 발목자리가 만들어졌고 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정도 올라가 주고 있습니다. 오늘 뭐 크게 오르진 않았으나 계속 고점 경신을 해주고 있죠. 역배열로 빠지다가 지금 정배열로 돌리고 있는 자리입니다. 현재 또 어느 정도 한 십 퍼센트 정도 이십 퍼센트 정도 밀리면 분할 매수를 해볼 수가 있겠고요. 지금 자리에서는 추격을 한다 해도 분할 매수라면 부담이 없는 자리긴 하고요. 전체적인 자리에서 머리 자리가 아니기 때문에 여기가 머리죠. 현재는 무릎 자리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장기 이평과 가까우면 무릎 자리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크게 빠진 다음에 돌아 나온 자리요. 요런 자리 말고 여기는 어깨잖아요. 그렇죠? 머리니까 여기 어깨지. 장기 이평과 가까운 자리가. 이렇게 발을 확인하고 무릎 자리에 장기 이평과 가까운 자리에서 매매를 권장을 드립니다. 항상 기억하십시오. 대표조차도 주가의 방향성을 모른다. 그리고 본인이 다니는 회사에 회장 대표가 자사주 매입하라고 해가지고 매입했는데 반토막이다, 어떻게 해야 되냐, 이런 질문 하시는 분들도 진짜 많이 있습니다. 진짜 대표들도 몰라요.
아는 게 없어. 엔터 사사 중에 제이와이피가 영업이익이 압도적으로 높아요. 어, 이것도 참고를 하도록 하시고, 뭐 엔터주 매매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미 다 알고 있는 내용이겠죠. 다음 하이브, 똑같이 역배열 돌파 나오던 자리에서 음, 작년 시월에 제이와이피랑 같이 전부 다 엔터주들 매수 가능하다고 했어요. 발목자리니까 늘 제가 추천드리는 타점이니까 매수 가능하다고 했고, 최근에 악재가 하나 있었죠. 뉴진스가 계약 해지를 선언했다. 이게 십일월 말인데 이거 악재 무시해도 된다. 하이브는 이십오 년 하반기에 비티에스 컴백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이걸로 그냥 포지션 대응하면 된다. 하락해도 길게 보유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하이브의 목숨줄은 방탄이죠. 비티에스죠. 비티에스가 컴백하는 순간 판도가 다 달라집니다. 이게 아직까지도 비티에스의 위용이 대단해요. 특히나 좀 주의하게 보셔야 될 게 비티에스가 커리어 하이를 찍고 가장 인기가 많았을 때가 코로나 구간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사람들이, 팬들이 콘서트 보고 싶어가지고 미치겠는데 코로나 때문에 보지를 못한 거야. 근데 지금 이제 완전체가 컴백을 하고 콘서트 투어를 하면 얼마나 지금 달아올라가지고 보러 다니겠어요. 응? 연달아가지고 몇 회차 모든 콘서트를 다 따라다니는 팬들도 있을 거예요. 그 점을 생각하면서 좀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겠죠. 유월에 지민과 정국의 전역이 오니까, 저녁 날이 오니까 하반기로 일정이 잡힙니다. 하반기에 비티에스 컴백 기대감이 있다. 그러니까 이걸 미리 들어가야 돼요. 상반기, 중반기부터 미리 들어가가지고 선취매를 노리는 매매를 하도록 해야 되겠죠. 하반기에 들어가면 이미 늦어요. 그러니까 지금 파동 속에서 좀 어느 정도 조정이 나와줄 때 미리미리 들어가도록 하자. 분할 매수로. 트럼프 이 기와 엔터 산업의 전망. 트럼프 일 기 때도 엔터주들의 흐름이 좋았어요. 이 기 때도 좋게 볼 수가 있겠고, 특히 비티에스, 블랙핑크 이 둘의 컴백으로 엔터 섹터의 성장이 기대가 된다. 음, 요거 다 카페에 있는 글 좀 상세히 읽어보도록 하시고요. 그리고 이런 월드 투어 뿐만 아니라 엠디 판매, 그리고 다른 부가적인 매출도 있으니까 비티에스 완전체 투어 시에 연간 사천오백억 이상의 매출이 추가적으로 가능하다고 하네요. 리스크도 체크를 하도록 하시고, 이제 결론적으로 비티에스 컴백과 케이팝 시장의 성장이 아주 전반적으로 강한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인다. 여기 동의를 한다면 음봉 줄 때 분할 매수를 살살 모아가 보도록 하자. 다음 에스엠, 이것도 똑같은 자리에서 올라와 주고 있고요. 다음 와이지 엔터, 얘도 똑같은 자리에서 똑같은 자리에서 올라와 주고 있고요. 와이지 엔터가 블랙핑크. 다음 와이지 플러스, 최근에 로제 컴백으로 크게 올랐죠. 아파트 아파트 이걸로 재료 소멸로 밀렸다가 다시 재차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기습 공개로 흥행, 후반영이 그냥 쭉 나왔고요. 이게 예고 없이 공개를 했기 때문에 선반영 구간이 전혀 없었고요. 갑자기 뿅 올라갔던 겁니다. 그리고 정규 앨범 발매일에 맞춰서 선반영과 재료 소멸이 한번 이 구간 있었던 것도 복습을 하도록 하시고요. 현재는 요 구간 또 재료 소멸 나온 구간에서 빌빌거리다가 역배열 끊어준 자리 계단식으로 올리면서 이 층 자리에서 한알령 해제로 상한가가 나와줬네요. 그러니까 이전에 힘이 강했던 놈이다 보니까 또 바람이 불어주니까 상한가로 뿅. 좀 더 올라간다 하더라도 큰 조정은 조심을 하시고요. 크게 오르는 만큼 조정도 크게 나오니까 또 무리하게 요 구간 추격하다가 큰 조정 당하면 아프죠. 다음은 미디어 관련주, 영상 컨텐츠 관련주, 에이스토리 상한가, 대시세 나왔다가 발목자리에서 무릎자리에서 이때 한번 끊어주는 구간이 있었는데 꼬리 수익만 약간 나왔다가 밀렸어요. 그리고 지금 또 발목자리가 형성이 되었습니다. 에이스토리는 과거에 드라마 우영우, 우투도 양투도 우, 이거 아, 이 배우 이름이 뭐였지? 박은빈, 박은빈이었나? 드라마 우영우, 변호사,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요거 첫방 했을 때 시청률이 낮았지만 삼 회 때 사 퍼센트로 급상승이 나왔고 시청률이 오르면서 반응이 나왔어요. 그리고 여기 역배를 끊어주면서 무릎 자리에서 쭉 올라가고, 요때가 오 화 때입니다. 오 화. 오 화 때 시청률 최고점 찍었고, 그리고 일 화부터 오 화 중에 오 화가 제일 높은 시청률을 찍어줬고 넷플릭스 글로벌 일 위. 그러니까 요때 또 추격하다가 물리신 분들 재료 소멸 당했죠. 종방이 여기였어요. 마지막 회. 그러니까 마지막 회까지 가져가면 결과가 좋지 않다. 인기작들 보통 초반에 매도를 하시는 게 좋아요. 이거는 레몽레인, 송중기 주연의 재벌집 막내 아들에서도 똑같은 패턴이 나왔습니다.
요때가 방영 초반이고 고점이 오 화 육 화 구간입니다. 우영우랑 똑같죠? 이거를 십육 화까지 마지막 화까지 들고 가면 안 된다고. 마지막 화까지 가져갔으면 제자리까지 떨어졌습니다. 이걸 잘 생각하고 인기작이 나올 때는 오 화 정도 나왔을 때 매도를 고려를 하도록 합시다. 오버슈팅이 이렇게 나온 구간에서 정리를 한다 생각하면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내용이죠. 콘텐트리 중앙, 스튜디오 드래곤, 스튜디오 미르 요런 애들도 상승이 나와줬고요. 그리고 웹툰 관련주 와이랩도 반응이 나와줍니다. 이거 넷플릭스 오티티 진출 관련해 가지고 한번 반응이 나왔다가 밀리더니 또 상승이 나왔고, 이전에 네이버 웹툰 상장 재료 소멸 구간을 복습하는 게 중요해요. 순차적으로 스튜디오 미르랑 키이스트까지 보도록 할게요. 에이스토리 일봉, 반년선 정직하게 저항, 이때 안착하고 힘싸움 보여주다가 이탈, 그리고 다시 재차 갭상승 나와주면서 일 년선 안착했고요. 구천 원 일 차 지지, 그리고 오늘의 시가 팔천사백육십 원 이 차 지지 보면 되겠습니다. 다음 삼 차는 백이십일 선 혹은 오늘의 저가 보면 되겠죠. 여기 갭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갭하락도 주의를 하도록 하시고요. 일단 일 년선 요거 지켜주면 여기까지 이 년선까지도 이격이 조금 크게 벌어져 있긴 한데 전고점 맥점이랑 일치하네요. 중간값으로 요 정도 보면 되겠고, 일 년선 지켜주면 뭐 천천히라도 이 년선 전고점까지 때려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구천 원을 지키는 게 중요하다. 다음은 와이랩. 와이랩이 바닥에서 급등 나왔다가 갭하락으로 밀리나 싶더니 오늘 급등이 또 재차 나와줬고요. 얘는 이전 맥점이었던 육천 원 지지가 중요하겠고, 요게 장대양봉의 중앙값이랑 일치하죠. 다음 오늘의 시가가 백이십일 선과 일치하는 오천오백 원 정도 되고요. 크게는 요렇게 두 개 지지 보시고 세 개 또 쪼개가지고 사이사이 넣어줄 거면 대칭으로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럼 총 다섯 개의 지지가 잡히고 있고요. 일 년선 저항대 육천구백 원 정도 종가상 안착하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이렇게 추세를 돌리려는 흐름이 보여지고 있다.
다음은 스튜디오 미르. 최근에 급등 한번 나왔다가 밥동이 시원하게 나오면서 제자리까지 떨어졌고, 밑에서 박스 정직하게 보여주다가 오늘 상한가, 이것도 반년선, 그리고 기존의 박스 상단 자리 일 차, 이 차 이렇게 지지 보시면 되고, 시가 박스 중앙, 박스 하단 총 네 개 지지 보시면 되죠. 저항대는 일 년선, 그 다음 기존 장대양봉 시가였던 자리, 다음에 이 년선, 중간값으로 여기 하나 넣어줘도 되겠고, 위아래 맥점 체크하시고, 이것도 크게 올라온다 하더라도 이전처럼 이렇게 떨어지는 건 경계를 해야 돼요. 잘 올라가다가 제자리까지 떨어지는 거 조심을 하도록 하자. 이때는 권리락 강세, 무상증자 약세가 있었고요. 이거 제닉스에서 최근 배웠죠. 무상증자 이틀 전에 갭하락이 나온다. 이 자리에서 여기까지 갭하락이 한번 나왔고요. 권리 공매도죠. 마이너스 이십이 퍼센트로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무상증자까지 떨어지고, 음, 뒤에는 더 떨어졌네요. 권리락 강세, 무상증자까지 약세 주의하시고, 요 권리 공매도 구간도 체크하도록 합니다. 제닉스에서 설명드렸고, 소룩스 디에스 단석, 디에스 단석으로 복습을 시켜드렸어요. 향후에 또 여러분들이 보유 중인 종목들이 무상증자가 있을 수 있으니까 이 흐름을 생각하고 피하시면 돼요. 다음 키이스트. 키이스트 일 년선 저항, 또 일 년선 저항, 일 년선 상한가. 전고점이 오천오백 원, 일, 이 년선이 육천 원. 여기 두 개 저항대 체크. 지지는 백이십일 선. 백이십 선 맞고 떨어졌다가 이제 지지로 바뀌는 거죠. 사천칠백 원. 월봉은 십오 년도에 고점 찍고 계속 저점이 낮아지면서 큰 역배열, 이거는 뭐 먼 나라 얘기고, 지금은 이렇게 역배열 살짝 끊어준 발목자리가 형성이 되고 있네요. 이전 지지였던 자리 저항으로 잡히는 자리에서 이렇게 꼬리 근사치 저항이 나왔고, 오천칠백 원 정도 종가 상한 착하는 게 중요하겠습니다.